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팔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하나님께 날마다 가까이 가는 것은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특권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시기를 좋아하시는 자는 진실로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이죠. 하나님은 가식과 위선을 좋아하지 않으십니다. 그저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진실하게 간구하는 것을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자신의 뜻을 전달하시고 거룩한 율법의 요구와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취될 구원에 관한 명확한 지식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소원을 진실하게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그러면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의 복이 우리의 삶에도 가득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 놀라운 축복을 오늘 꼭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